자, 능률김 중3 1강 시작할게. 현재 완료 진행 시제는 일단 뭐 생긴 거는 여기 나와 있네. have been ing. 주의할 점은 이제 have been pp랑 비교를 해가지고 기억해야 돼. have been pp는 완료 수동이고 have been ing는 완료 진행이니까 참고로 헷갈리지 않게 일단 생긴 거부터 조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진행도 역시 현재 완료랑 똑같이 그 용법들을 물어볼 수 있어. 그래서 여기 설명해 보면 주로 이제 전치사 for과 함께 쓰이면서 그 계속적 용법으로 제일 많이 쓰이긴 하지. 거의 항상 그렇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치만 이제 현재 완료 진행이 나온 김에 그 현재 완료의 용법들 물어볼 수 있으니까 용법 다시 한번. 결과적 용법 lost, 그 다음에 gone to, 어디 어디로 가버린 상태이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없다. 잃어버린 상태이다. 그래서 안 가지고 있다. 이런 결과. 그 다음에 완료적 용법, 어떤 뭔가를 끝냈다 라는 단어와 함께 쓰는데 주로 부사가 힌트로 나오지. 이미 무언가를 끝냈다. already. 막 끝냈다. just. 아직 끝내지 않았다. yet. 이런 단어들이랑 잘 쓰이는 게 완료적 용법. 그 다음에 경험적 용법. 뭐뭐 해본 적 있니? 라고 할 때 ever, 지금껏 뭐뭐 해본 적 있니? never, 한 번도 한 적 없다. once, twice, three times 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해봤다. 그 다음에 been to 하면 가본 적 있다 라고 해석이 되는 특별한 이제 경험적 용법의 단어들. 마지막으로 여기 완료 진행이랑 잘 어울리는 계속적 용법, 대표적으로 for이 있지. 좀 전에 얘기했던 얼마 얼마 동안 계속 뭐뭐 해왔다. 지금까지라는 걸 강조하려고 이제 현재 완료 진행을 쓰고 있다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since, 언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뭐뭐 해왔다. 그 다음에 이제 how long 같은 경우도 계속이랑 아주 잘 어울리죠. 얼마나 오랫동안 계속 뭐뭐 해왔습니까? 그래서 각각 용법과 잘 어울리는 단어들을 좀 기억해 두면 현재 완료 진행이 아니고 그냥 현재 완료의 용법도 응용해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한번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관계대명사 what의 제일 중요한 특징은 what은 명사절 접속사라는 거.
그리고 뒤에는 불완문이 온다는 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대표적으로 많이 했던 문법 중에 하나야. 그리고 명사절 접속사라는 거는 뭔 말이야? 여기 what 앞에는 선행사가 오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 형용사절 접속사가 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명사절 접속사는 선행사를 꾸며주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선행사가 안 온다는 특징이 있지. 그리고 이제 시험에서 많이 묻는 건 뭐냐면 이 what이 해석적으로 일치하는 게 뭐냐. 보통 이제 의문사로 취급할 때는 무엇이라고 하는데 관계대명사 what은 뭐뭐인 것이라고 취급을 하거든. 그래서 이제 해석으로, 문법으로는 구분이 안 돼. 어차피 선행사가 없는 것도 똑같고 뒤에 불완문이 오는 것도 똑같기 때문에 해석으로 구분해야 돼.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the thing that 또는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이 것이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 thing으로 바꿀 수 있는 게 포인트. 자, 명사절인가 한번 확인해 줄게. What I can do now is, is가 동사, 동사 앞에는 주어, 주어 자리는 명사, 그 다음에 I can do 불완문이지. do가 타동사인데 목적어 없기 때문에 불완문. 그래서 이 두 가지만 확인해 주면 관계대명사 what은 아주 쉽게 정복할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 자, 이제 교과서로 들어가서 하나씩 해보도록 하자. 중3 능률김 1과. 자, What would you like to do? Would like가 원하다기 때문에 너는 무엇을 하기를 원하니 올해? 나는 would like to. 이게 want to와 똑같기 때문에 to를 쓴다는 게 포인트야. Ing는 틀리겠지, 그지? 그거 잘 기억해야 돼. 나는 배우기를 원한다. 어떻게 만드는지. 나만의 핸드폰을. 아, 핸드폰이래. 모바일 게임을. 게임 만들고 싶어. 무엇을 너는 하기를 원하니 올해 해? 나는 원한다. 기타를 배우기를. 나는 들었어. 카바티나라는 노래를 들었어. 자, listen to가 to와 함께 쓰는 게 포인트지. 왜냐면 listen이 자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나는 새로운 문장 be struck by, 뭐뭐에 감동받았다. 한 대 맞았다. 뭐 이게 직역하면 이렇게 되는데 감동받았다. 뭐 impressed라고 볼 수 있겠지? impressed. 감동받았다. 기타의 소리에. 그거 멋지구나. 어디서 너는 그것을 배울 거니? Be going to. 오랜만에 나왔지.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어디서 기타를 배울 거니?
내 친구 진수가 매우 좋은 기타 연주자야. 나는 요청할 거야. 그에게 나에게 가르쳐 달라고. 사실 teach me 뭐 how to play guitar 뭐 이런 거 뒤에 나오면 더 좋겠지, 그지? 악기 앞에 더 쓰는 것도. 자, 그래서 이거 원래는 teach IODO가 다 나와야 돼서 약간 이거 비문처럼 보이는 것 같아서 뒤에 생략된 걸 쓰시오 이렇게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잘 기억해주고. 뭘 하고 있냐? 이건 진행 시제. 나는 쓰고 있어. 목록을. 어떤 것들의 목록을 쓰고 있어. 내가 올해 하기를 원하는. 아까 했던 것처럼 things that 대신에 한 단어로 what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보다시피 전치사 뒷자리이기 때문에 명사절 what절 올 수 있어. I'm writing a list of what I want to do this year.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겠지, 당연히. 멋지구나. 무엇을 원하니? 올해 무엇을 하기를 원하니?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니까 뭐 별거 없어. 글쎄, 무엇보다 나는 원해. 쓰기를. 자, spend 목적어 v-ing. 뭐뭐 하면서 목적어를 사용하다. 시간을 쓰기를 원해. 자원봉사 활동하면서 나의 친구들과 여름방학 동안에. 자, 전치사 during과 전치사 for의 차이. For는 뒤에 주로 숫자와 함께 쓰는 기간이 오고 during 뒤에는 이벤트가 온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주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좋게 들리는구나. 직역하면 이렇게 되고. 넌 어떠니? 무엇을 너는 하기를 원하니 올해? 나는 생각 중이야. 수영 수업을 배우는, 뭐 취하는 것을. 수영 수업 듣기를 생각 중이야. 그 다음에 That's really cool. 그것도 되게 멋진 일이구나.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글이 끝나는 거지. 오케이. 자, 첫 페이지는 이렇게 끝내고 뒷페이지로 넘어가서 우리는 결국 산 정상에 왔다. How do you like hiking? 어떠니? 라고 의사를 묻는 거야. How do you like? 어떠니? 자, 이거 맨날 비교해서 물어보니까 이거 출제 확률이 굉장히 높아. 자, how would you like은 좀 전에 would you like 계속 했잖아. 원하니요, 원하니. 어떻게 하기를 원하니 이런 표현이야. 그래서 지금은 하이킹 어떠니? 라는 표현이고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그러면 스테이크를 어떻게 구워줄까? 이런 표현이니까 전혀 다른 뜻이니까 잘 구분해서 외워둘 필요가 있어.
쉽지 않았어, 전혀. 하지만 새로운 문장. 나는 이해해. 왜? Not giving up. 동명사인데 not이 붙었어, 그지? 왜 포기하지 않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지. 자, 나는 이해한다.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절. 모든 의문사들이 지금처럼 명사절 접속사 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주고. 안녕 수지야. 무엇을 holding 하고 있니? 아, 가지고 있냐? 지금은 뭐 들고 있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지? 그랬더니 스케이트보드를 가지고 있다. 이것은 스케이트보드야. 나는 go ing 뭐뭐 하러 가다. go ing. 지금 be ing는 진행 시제라서 쓰고 있는 거지. 지금 스케이트보드 타러 가는 중이야. 아, 몰랐어. 뭘 몰랐냐? 네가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는지를. 자, 명사절 접속사 that과 what의 차이는 항상 물어볼 수 있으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what 뒤에는 불완문, that 뒤에는 완문 기억해주면 돼. 어떻게 너는 배웠니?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을. learn 다음에 to 쓰는 것도 기억해주고 ing 쓰면 틀리다는 것도 기억해주고. 나는 가입했어. 지역 skateboarding 동아리에. 지난달에. 그렇구나. 그렇다면 어떠니? How do you like it? 어때? 그랬더니 재밌어. 그것은이 skateboarding이겠지? Skateboarding은 도와준다. 내가 나의 친구를 만들도록. 그래서 help 뒤에 OC 자리에 to나 원형이 오는 거 기억해주고 ing가 오면 틀리다는 것도 기억해줘야 돼. 그 다음 어떻게 친구를 사귀었냐? 나는 skateboarding 하러 간 하다 스케이트보드를 타러 간다. go ing. 다른 클럽의 멤버들과. 자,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쓰는 것도 기억해주고. 그리고 우리는 공유한다. Share A with B지, 그지? A를 B와 공유하다. 자, one another 서로 서로란 표현이고 그 옛날에는 이제 each other이랑 one another 구분하는 걸 가끔 물어보긴 해. Each other은 둘이서 서로 서로, one another는 셋 이상이서 서로 서로. 너는 만들었니 이 선반을 직접? 자, 이거 재귀대명사 오랜만에 나왔는데 강조용법이지. 완문 뒤에 나오면 강조용법. 얘는 생략이 안, 생략이 된다는 것도 특징. 참고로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거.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재귀대명사는 재귀적 용법. 재귀적 용법은 생략이 안 된다는 특징도 있다는 것도 구분해서 기억해주면 좋겠지? 정말 멋지구나. 멋지게, 놀라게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이제 ing 쓰는 거, pp냐 ing냐 맨날 물어보니까 잘 기억해주고, 고마워. 나는 시작했어. 만드는 것을 start to ing 둘 다 돼. 가구를 작년에. 멋지네. 어떠니? 그것은 가구 만드는 것은 처음에는 어려웠어. 하지만 새로운 문장. 지금 나는 그걸 좋아해. 나는 매우 확신에 찬 기분이 들어. Feel 같은 감각 동사 뒤에 형용사 쓰는 거 우리 1학년 때 많이 나왔지, 그지? 어떤 언제 확신이 드냐? 내가 무언가를 만드는 것을 끝내고 난 후에. 그래서 finish ing도 기억해주고, 부사절이기 때문에 뭐 접속사 생략, 주어 같을 때 생략, 아니면 접속사를 냅둘 수도 있지, 그지? After finishing making 요렇게도 쓸 수 있어. After 분사구문 finishing, 그 다음에 finish의 목적어 making something 요렇게도 쓸 수 있으니까 참고로 뭐 분사구문이 중3의 주요 문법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하고, 멋지구나 나는 생각해 생략돼 있고, 너가 그것을 정말로 잘한다고. Be good at 무엇 무엇을 잘한다. Be good for 어디 어디에 좋다. 구분해서 알고 있어야 돼. 고마워. 나는 생각해. 내가 새로운 재능을 찾았다고. 나는 생각해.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은 좋다고. 가진주어지, 그지? 가주어, 진주어. 진주어 자리오는 to부정사. 정말 그래. 새로운 경험을 가지는 것은 허락한다. 우리가 새로운 재능을 찾도록. 사역 뒤에 원형 쓰는 것도 잘 기억해주고, 주어가 experience가 아니라 having이기 때문에 단수 동사 쓰는 것도 잘 기억해주고. 자, 그 다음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Learn a new language, find a new world. 그래서 이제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에 대한 즐거움, 방법 이런 게 뒤에 나오지. 간단한 주제 벌써 소개가 됐고, 뭐 키워드나 이런 것만 형광펜으로 좀 표시해 보자. 왜 사람들은 배우나요? 외국어를. 많은 학생들은 배웁니다. 새로운 언어를. 자, because of는 전치사, because는 접속사. 요 뒤에 명사만 오는 거 확인해 줘야 돼. 학교의 요구사항 때문에 많은 다른 사람들은, 여기서 학생이겠지? 아까 한 것처럼 others는 other 복수 명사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많은 다른 학생들은 배웁니다. 외국어를 재미로. 어떤 경우든 간에 any 다음에 단수, 긍정문인 경우에 any 다음에 any랑 긍정문에서의 any는 every의 느낌이 좀 나기 때문에 every 다음에 단수 쓰는 것처럼 any 다음에 단수 쓴다고 생각하면 돼. 학생들, 모든 곳에 있는 학생들은 재미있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정확하게는 재미있게 하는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공부할. 아, 만나봅시다. 이 학생들을. 그리고 들어봅시다. 그들의 생각에 대해서. listen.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to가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전체 주제가 나오지. 외국어를 배우는 재미있는 방법. 이 아이디어가 무슨 아이디어? 재미있는 방법에 대한 아이디어. 큰 주제고 이제 소주제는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 나는 축구를 좋아합니다. 저는 엄청난 팬입니다. 스페인 축구팀의. 저는 원합니다. 이야기를. want 다음에 to 쓰는 건 너무 익숙하지? 인터뷰를 나의 가장 좋아하는 선수들과 함께한. 하지만 연결어. 연결어 언제든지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챙겨두고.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뭐 이해하는 것은. 왜냐하면 아까 because of랑 대조해서 기억해 놔야 돼. 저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어를 그렇게 잘. 이 that은 부사 that이야, 부사 that. 그렇게라는 좀 부정적인 문장에서 그렇게라는 뜻으로 부사로 쓰인다는 거 기억해주고. 어떻게 제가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 저의 스페인어를. 그래서 이게 질문이었고 어떻게 하는 방법, 재밌는 방법이 나오겠지. 그래서 하나하나 팁들이 있는 거야. 가장 좋은 방법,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명사 뒤에 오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고 뭐뭐 할로 해석이 되는 거는 연습하는 것입니다. 보어 자리 오니까 명사적 용법. 그거를 매일. 저는 바꾸어 왔습니다. 언어를. 저희 핸드폰의 언어를 자, change A to B네, 그지? 스페인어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문장. 저는 자, 드디어 이제 주요 문법 나오지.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 계속 쓰고 있습니다. 저희 쇼핑 리스트를 스페인어로. 언어로 할 때 전치사 in 쓰는 것도 다른 포인트니까 기억해주고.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 아니고 관계대명사 what이다, 그지? The thing that's most important로 바꿀 수 있겠지. 는 되는 것입니다. 역시 보어 자리 오는 명사적 용법 to부정사. 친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어와 먼저. 자, familiar with 통째로 외워줄 필요 있어. 저는 제안합니다. suggest ing도 외워두고 to 쓰면 틀린다는 것도 기억해주고. 보는 것을 제안합니다. 스페인 영화를 자주. 그것은, 영화를 보는 것은 도와줄 겁니다. 너가 익숙해지도록. 역시 help 뒤에 OC 자리 오는 원형 혹은 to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해주고.
Ing 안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하겠지. Be used to, get used to 둘 다 내 뭐뭐에 익숙해지다. 언어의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도와줍니다. 만약 사람들이 너무 빠르게 말한다면 try ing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하다. Try to 뭐뭐 위에 애쓰다. 그래서 같지 않기 때문에 바꿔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보는 것을 시도해 보세요. 스페인 어린이 영화를 먼저. 그래서 첫 번째 팁. 친숙해져라지, 그지? 친숙해져라. 오케이. 그래가지고 밑에 나오는 거에서 뭐 다 아우를 수 있는 게 매일 연습하는 거. 그래서 매일 연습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친숙해지는 것. 다음. 오케이. 몇몇의 단어들은 사용됩니다. 오직 축구에서만, 뭐뭐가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가 아니라. 그래서 everyday는 형용사야. every 띄우고 day는 부사. 매일이 아니라 일상이야. everyday. 배우세요. 몇몇의 축구 어휘들을. 그래서 some 쓸 수 없는 인가 봐. vocabulary가. 그래가지고 바꿀 수 있는 건 a little이 되겠지. 그리고 암기하세요. 그 어휘를. 또한 뭐뭐 하는 게 어때지, 그지? 그래서 why don't you는 뭐 충고의 느낌이야. 써보는 게 어떨까요? 써보는 것을 시도하는 건 어떨까요? 리뷰를 스페인어로. 어떤 경기에 리뷰를 스페인어로 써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은 리뷰를 스페인어로 써보는 것은 도와줄 겁니다. 너가 향상시키도록 너의 쓰기 기술. 그래서 이제 각각 다른 팁들을 주고 있네, 그지? 이건 로한이라는 아이가 쓴 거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명령문이 항상 중요하니까 축구 용어를 익히고 뭐 써보라, 기억해라는 거. 리뷰 같은 거 쓰면서. 자, 그래가지고 또 다른 팁을 계속 주고 있어. 스페인어를 배우는 세 번째 방법. 자막을 보지 마세요. 아, 드림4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매우 흥분됩니다. 자, 그 성격 형용사 뒤에 나오는 to는 뭐뭐 해서야, 보게 되어서. 뭐 부사적 용법은 부사적 용법인데 해석이 좀 다르지. 내 가장 좋아하는 한국 보이밴드 공연을, 응? 잠깐만. 나의 가장 좋아하는 한국 보이밴드가 공연하는 것을 보아서 매우 흥분됩니다. 그래서 이 OC 자리오는 perform 동사였네. 이것은 역시 지각 뒤에는 to가 안 된다는 것도 기억해주고. 그들의 노래와 그들의 춤은 완벽합니다. 저는 원합니다. 이해하기를 want to 그들의 노래를 자막 없이 혹은 번역 없이. 하지만은 맨 앞으로 빼서 however로 바꿀 수 있어. though는 뒤에 쓰는 연결어라는 특징도 있고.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해서 아까는 이제 축구, 스페인어 배우는 거, 이거는 한국어 배우는 거. 또 팁을 여러 아이들이 주고 있으니까 체크하면 되겠지? 너는 먼저 친구를 찾아야 합니다. 관심이 있는 be interested in 많이 들어봤지? 뭐뭐에 흥미롭게 되다. Dream 4에 흥미를 가진 친구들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병렬 구조야. 클럽을 시작해야 합니다. 저희 클럽에서 우리는 서로를 동기부여합니다. 또 나왔네, one another. 그래서 each other이랑 다르다는 걸 기억하면 돼. 둘 다 서로 서로지만 each other는 둘이서 서로라는 다른 점이 있다는 거. 우리는 번역합니다. 노래 그리고 를 그리고 함께 노래 부릅니다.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은 자, 주어는 doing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야. 재밌습니다. 그리고 병렬 구조네. 향상시켜 줍니다. 우리의 한국어를. 첫 번째 팁은 친구를 찾아가지고 클럽을 시작하라는 게 포인트지. 클럽. 자, 두 번째 팀. 팀이 아니라 팁. Dream 4를 따라다니세요. 소셜 미디어에서. Follow, 그냥 follow라고 해야 되겠다. 그지? SNS follow 하세요. 그들은 종종 글을 올립니다. 짧은 메시지를 올립니다. 한국어로. 어떻게 그들이 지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들은 또한 사진을 게시합니다. 메시지와 함께. 그러니 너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게시물을 더 쉽게. 그래서 일단은 SNS follow 간단한 팁 짧게 끝났고요. 그 다음 저는 추천합니다. recommend ing 외워야 돼. 얘는 또 recommend to 쓰면 틀리니까 이번에 그 1과에 to냐 ing냐 문법 최소한 한 문제는 나올 것 같아. 다 외우고 있어. 한국 드라마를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현재 완료 진행 주요 문법 나왔으니까 별표. 저는 계속 보아왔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1년 동안. 전치사 for, during 아니라는 것도 기억해주고 since는 더더욱 아니라는 것도 기억해주고. 그래가지고 그들은 한국 드라마들은 정말로, 아, 그리고 한국 드라마들은 정말로 재미있게 합니다. 재미있습니다. interested가 아니라는 거 많이 나오지, 그지? 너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자막을 도움을 얻기 위해. Help with listening. 청취에 도움을 얻기 위해서 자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생각입니다. 가진 주어네 자막을 프린트하는 것 그리고 그들을 자막을 먼저 읽는 것은 좋은 생각입니다. 자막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어를 배우는 그 다음 방법은 드라마 보기. 너에게 work 효과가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있습니다. 수백 개의, 자, hundred thousand에 s가 붙는 경우는 바로 of가 있는 경우가 유일하니까 잘 챙겨두고 좋은 팁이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문장, 모든 사람들은 단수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 자신만의. 자, own 강조를 위해서 넣는 거고 없어도 괜찮아. 그들 자신만의 학습 방법이 있습니다. 배우는 방법. 찾으세요. What keeps you motivated? 너를, 자, keep OOC 구조도 좀 기억해 두자. 너가 동기부여 되게 유지하는 것을 찾으세요. 그래서 이제 ing 쓰지 않게 해야 되겠지, 그지? 동기부여 되게 하는 거니까. 그러면 너는 즐길 겁니다. enjoy ing 학습하는 것을 더 즐길 겁니다. 기억하세요. 자, 명령문 다 시그널이라 그랬지? 뒤에는 주요 내용이 나오는 거야. 모든 언어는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하지만 새로운 문장, 새로운 언어는 만들 수 있습니다. 너의 세계를 훨씬 더 크게. 마지막으로 5형식이 한 번 더 나왔지. 그래서 팁이 되게 많은데 너를 동기부여 되게 하는 거를 찾아라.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주는 전체적인 팁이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언어를 배우면 새로운 언어가 너의 세상을 더 크게 만들어 줄 거니까 최대한 열심히 익히도록 하여라 가 마지막 주제라고 생각하면 돼. 자, 1강 강의는 여기까지.